여기는 견스튜디오입니다. 구독은 해주셨나요?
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
아이고, 예, 이번 주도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
고생 많으셨어요.
아이고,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. 도비스? 도비스 안 가, 우리?
도비스 가야 되는데.
저기 나 대신 자비 아 자비 누나? <laughs> 자희 아 아 아 아니 그 자희 누나가 하면 될 듯?
<laughs> 자비, 자비님이요?
갔어? 자리가 없어서 그러는 거면 나는 따로 가도 상관없어. 나 길드 있어서. 어, 어.
쿠 가는 시간이랑 겹쳐서 그러니까 쿠크 오면
아, 너네 쿠쿠 가는구나. 그러면 나 따로 갈게.
자희 누나가 따로 가면 될 듯?
어, 나 따로 가면 돼.
아 오케이 오케이.
어차피 너네 쿠쿠 파티 있으니까.
아 오케이.
어.
하이.
아.
어쨌든 점례 그렇게 안 봤는데 그랬다 이거지? 고마워 얘들아, 정보 알려줘서.
에?
음.
음.
아, 아,
왜?
몰랐네.
뭐가?
아, 죄송해요, 자희님.
왜? 저 왜요?
아, 속상하시겠다.
아, 눈물이 나네.
예? 예?
근데 뭐 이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어서 점례가 그럴 수도 있죠 뭐.
예? 저희, 저 뭐 했나요?
설백님 울지 마세요.
어, 뭔지 몰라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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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지 몰라도 일단 사과드릴게요.
<laughs> 아, 오늘 쿠쿠 잘 갔다 오십시오 여러분들.
어허. 네.
오케이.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제가 너무 졸려하죠? 사람이 그럴 수도 있죠. 예?
짜희님, 발 밑에 천 원.
어디? 없는데? 아, 저 너무 졸린데. 저희 코코 한번 갈릴 사람 없네요. 졸려.
졸릴 때는 운동합시다.
아, 쟤도 졸릴 때 뭐 시키는 거 안 좋아하면서 운동시키고 팔팔한 자기한테 팔팔한 못 한다니. 어?
짜희님 이거 사실 천 원입니다.
제가 졸리지 취하진 않았는데. <laughs> 음, 아, 자꾸 왜 하품만 나올까? 음, 자꾸 누가 하품하지? 하품하지 마세요. 하품, 하품 얼마요?
와, 천 원.
에이, 세상에. 아, 자꾸 누가 하는 거야? 공파리파님, 누나 킬러라는 소리가 나돌고 있습니다. 해명해 주시죠.
아 진짜 누나들을 죽여서 누나 킬러입니다. 내기빵 할 때마다 다 죽여버렸거든요.
아하! 그 킬러구나. 저도 누나 아닙니까?
당신 빼고.
Fuck you.
그리고 당신은 누나가 아니라 와이프잖아요.
No, no.
다르죠.
No, no.
No, no, no.
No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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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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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음.
No.
최근에 약간 재밌는 사실을 발견했어요.
뭐죠?
댄냥씨. 제가 사실 그 누구보다 십꼰대에다가 유교 사상에 물들어져 있는 인간이라는 걸.
어, 무엇을 통해서 그렇게 알, 이렇게 느끼게 되셨죠?
오예 십오 개월.
어제 템템 누나하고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있었어요.
<laughs> 네.
근데 사실 그 전에 피코파크 때도 만났고 불서 내전에서도 만났잖아요.
네.
그래서 누나랑 저랑 약간 그 그냥 얼추 알고 지내는, 아니 말을 안 놨었어요.
아, 말 났어? 어?
그냥 얼추 마주치던 사람인데 어제 합방에 하나 잡혔었거든요?
내 누나를 부르는 거야? 어. 응응.
약간 마지막에 들어가면 너무 뻘쭘할까봐 통화방에 먼저 그냥 가서 대기하고 있어요. 한 십 분 일찍 가서. 그래서 혼자 그냥 거기 앉아가지고 이제 누가 한 명 좀 들어오겠지 하고 있는데 템템 누나가 딱 들어오면서 안녕 공파얌 이러시는 거예요.
안녕, 공파야.
아 그쵸. 근데 순간 뇌정지가 와가지고 우리는 분명 말을 안 놨는데 저 누나는 왜 나한테 편하게 이름으로 부르지?
응.
반말로? 어? 미션인가? 그럼 나도 안녕 템템아로 받아쳐야겠다 해가지고 안녕 템템아라고 했거든요 제가.
아.
그러다가 자긴 그냥 한 거다. 그래서 아 친하게 지내줘 누나라고 해가지고 이제 말을 놨어요.
어, 아, 약간 공파님 패시브가 발동이 됐나봐요.
무슨 패시브죠?
친근한 패시브.
내가 봤을 때는 약간 그건 것 같아. 얘가 하도 여기저기 많이 불려다니면서 많이 보이니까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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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밀적? 내분적? 그걸 뭐라고 하지 님들?
내면, 내면적.
내성적? 친근함. 아 내면적 친근함이 생기는 거야.
내적 친근함.
내, 자, 내적 친밀 맞아.
내적.
내적 친밀감이, 내적 친밀감이 생기는 거야.
내적, 내적. 적이 네 개면 내적.
뭔가 이제 약간 오래, 오래 본 친, 동생 보는 듯이, 친구 보는 듯이.
안녕 공파얌.
아, 안녕 템템 아가 아니라 안녕하세요 템템님. 저희 말 나왔나요 저희? 언제 말을 놨었나?
<laughs> 아니?
<laughs> 아니 이게 뭐.
아이크.
계속 칭찬해주고.
어, 맞아. <laughs> 서로한테 막 나쁜 말 못해, 절대.
어.
최근에 그거 봤었어.
뭐?
칭찬을 안 하기만 하면 다행이긴 하지.
모두가 원한다고 지우야 이 영상 봤었어.
아, 진짜?
하이요.
어, 보면서 어, 누나 친구 많아졌다. 다행이다. 이러면서 나 없어도 되겠다.
블루야, 친구랑 너는 다르지.
아휴, 사이에 친구가 많아졌네. 그럼 난 뭔데, 그러면.
너는
어, 뭐야? <laughs> 여기서 끊겨? 너는 뭔데? 아! 이거 일부러, 일부러 육천사백 원 보내서 디엘씨 구매하게 만드신 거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알아, 알아.
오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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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
해줘, 해줘, 해줘!
언니 나 죽어.
해줘, 해줘, 해줘!
<laughs>
만개 해줘, 만개 해줘!
아, 자희 누나 나 죽어.
만개 해줘!
뭘 질 수 없다 야 잠깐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. 뭘 질 수 없다 야. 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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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뭐야, 멍멍이야? 우리 집 흑매가 그런데 그런 적 있었어. <laughs> 우리 집 흑매가 본인 간식 뺏을 때 그렇게 하던데. 엔티알 붕 이건 못 참지.
김뿡 버리고 저한테 타셈.
지금 제 개인
시슴냥님 감사합니다. 이 개월.
<laughs> 아 내일.
오늘은 오늘은 뭐예요?
음, 내일요?
내일 안 돼? 너 내일 나랑 유치원 비아키스 가야 돼.
아, 저녁이잖아.
내일 우리 일찍 모일걸?
우리 아직 시간 안 정하지 않았어?
내일 두 시.
어, 두 시네요.
내일 두 시부터 가능. 기다릴게요.
아, 영도 보내주신 분 감사합니다. 새로운 정보를 얻었네요.
아니 붕어 금붕어네. 뭐야?
님들이 제일 좋아해놓고서.
자꾸 방송 화면을 안 보고 싶은데
네. 네.
보이네요.
지금 뭐 안 하고 있는데?
아, 둘이 약간 뭐 있는 거야? 그래? 약간 Just Be Friends 아니었어? 셋이 뭐가 있다고? 그건 좀... 예? <laughs> 둘이 뭐가 있는 게 아니라 셋이 뭐가 있다고요? 아니 뿡이랑 설백님이랑 뭐 있는 거 아니야? 아, 이걸 붕어가 약간 그건가? 단지 친구인 줄로만 알았던 둘의 사이를 조금 더 확인시켜주기 위한 그런 악역을 자청한 건가? 사실 그렇잖아. 둘이서만 이렇게 있다 보면은 이 사람의 감정이 진짜 내 감정인지 아니면 단지 자주 놀다 보니까 그랬던 건지 모르는데 이번에 금붕어가 나타난 이후로 감정이 모호해지는 거야. 그러면 아쉬운 쪽이 이제 뿡이처럼 그러겠지. 그 방송하면 자꾸 틀어놓고 싶지 않은데 보이네 이러면서 눈치 아닌 눈치 주잖아. 누구 하나가 다급해지는 약간 그런 거. 그런 만화 추천 좀. 재밌겠다. 없나? 그런 거. 에이, 엔티알 붕 이거는 못 참지 두 번째.
고민 중에 답장을 잘 못해요.
마이크 키고 한 거야 이거?
너 유미하니까 막 뒷말도 하고 그러네.
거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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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, 막 뿡이가 막 그러잖아. 사실 유미했을 때 누구한테 뒷말을 하든지 무슨 상관이야.
아 맞네.
시청자분들이랑 얘기 좀 하느라.
네.
왜요?
아 둘이 달달한. 아 보기 좋다 여기.
그니까.
목소리부터 꿀 떨어지네.
그니까.
가까이 지내줬으면 좋겠다.
모르는 사람이지.
더욱더 가까이 지내줬으면 좋겠다.
그래야 뺐을 때 짜릿하지.
어쩔 수 없이 힘들면 어쩔 수 없죠. 다음에 봅시다.
뿡이를 꼬시자 이제.
이제 김뿡 꼬시자고? 아, 어차피 안 남아요 김뿡은. 김뿡은 이미 등을 돌렸어.
설마.
아, 너무 궁금한데? 이래서 어떻게 됐죠? 뿡이를 뺏었나요? <laughs> 아, 나 그게 중요한데? 뿡이를 뺏었어? 열린 결말이라고? 아, 럴수가. 자희님 엔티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엔티알을 좋아하다뇨. 저는 단지 드라마를 좋아할 뿐이에요. 재밌잖아요. 보는 맛이 쏠쏠한. 팝콘 뜯으면서 보는 맛인 거지. 아, 어떻게 되려나? 상상만 해도 재밌네. 제 유튜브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런 영상도 준비되어 있는데 어떠세요?